어렵지 않지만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. 이걸 간단히 했을 때 x제곱의 계수하고 x의 계수를 물었는데 이거 다 전개하지 말고 딱딱 부분적으로 찾아서 하게 되면 시험 칠 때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지. 일단 x제곱이 나오려고 하면은 오엑스에다가 이엑스를 곱하면 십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다른 거 무시하고 마이너스 삼 엑스하고 x하고 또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 나오거든. 그럼 십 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제곱이니까 칠 엑스 제곱, 즉 x제곱의 계수는 칠. 그 다음에 x를 찾으려고 하면은 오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 엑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하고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플러스 육 엑스, 두 개 동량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사 엑스인데 여기서 끝이 난 게 아니지. 마이너스 십사하고 플러스 칠을 더해라 이랬거든. 그럼 마이너스 칠이 이 문제의 답. 이거 일일이 전개하지 말고 딱딱 부분적으로만 생각해서 계산하면 시간을 훨씬 줄일 수 있는 문제다.